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 부자로 만들어드리는 부통연의 실전 모임을 운영하고 있는 조성호 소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건물주인데 야, 빚이 십억이나 됩니다. 자, 오늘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드려볼까 합니다. 자, 시작하기 앞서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 알람도 꼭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실 참 우리가 보면은 이 잘 믿어요, 사람들을. 그리고 이제 좀 명성이 있고 좀 그 사람이 어떤 이름이 좀 알려진 분들 같으면 되게 그분들이 이야기하는 거를 잘 믿죠. 자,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건물은 갖고 있습니다. 건물을 갖고 있는데 지역적으로 해서 이제 그쪽 주민들이죠. 주민이지만 나름대로 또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. 예전에 과거에 뭐 공직에 또 있으면서 굉장히 또 파란만장한 어떤 어, 그런 시기를 또 지나왔고, 또 이 부동산 쪽으로도 나름대로 아, 일가견이 있다. 이런 이제 모임을 가지면서 이야기를 많이 들었죠. 돈도 많이 벌고 또 아는 어, 사람들도 많다고 얘기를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아, 이 양반을 믿고 건물은 있지만 편안하게 이제 보내면 되는 노후를 심각한 거죠. 건물을 이용을 해가지고서 대출을 십억 넘게 대출을 받아가지고 결국은 야, 투자를 한 겁니다. 그것도 물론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 부동산이라는 것이 사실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특히 아는 사람들, 지인들이 의해서 어떤 부분이 좋다 해서 소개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많이 투자를 해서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분도 마찬가지죠. 어떤 어떤 명성이 넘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 양반 얘기 들어보니까 아주 그냥 아주 꿈 같은 어떤 이제 생활이 좀 펼쳐질 것 같아요. 돈도 많이 벌 것 같고 하다 보니 결과적으로 대출을 이용을 해서 돈을 많은 대출을 받아가지고 결국은 아, 이 토지를 산 겁니다. 근데 이 토지라는 것이 여러분들 잘 알고 있지만 우리가 현장에 또 가보고 뭔가 잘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사실 조사를 안 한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냥 믿고 그냥 해버렸는데 이분뿐만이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걸쳐 있는 거예요. 이게 금액 단위가 아주 크죠. 그리고 결국은 지금 굉장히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. 결국 뭐 다, 다 날렸다고 봐야 되겠죠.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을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, 이 부동산이라는 것이 어떤 뭐 건물도 마찬가지고 아파트도 마찬가지고 어떤 오피스텔이나 뭐 토지 다 똑같습니다. 우리가 아는 사람들, 아, 이런 분들이 진짜 뭐 좋다라고 해서 친구 따라서 강남 가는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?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손실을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 토지뿐만이 아니라 이 상가 같은 경우 요즘에는 오억짜리도 많이 없어요. 막 십억 이상 되거든요. 이런 부분들도 사실 아, 잘 모르니까 어, 나는 어, 이걸 통해서 굉장히 많은 부를 축적을 했기 때문에 나만 믿고 따라오면 된다, 뭐 이런 이야기를 막 한다는 얘기죠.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분들 말을 듣고 다 그냥 그런 데 가서 아 진짜 말 그대로 묻지마 이런 투자를 해서 지금 공실이 막 그냥 엄청나게 오랜 동안 내가 내 돈 결국은 다 때려박고 있는 겁니다. 이런 분들도 사실 많습니다. 이 상가 같은 거 사가지고. 사실 우리가 돈이 있다고 뭔가를 하는 건 아니거든요. 그리고 돈이 있다고 뭔가 돈을 버는 건 아닙니다. 내가 이 내 주머니에 있는 돈을 잘 관리하고 진짜 잘해야 이가 돈을 벌 수 있는 거지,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뭔가를 한다는 거는, 아는 사람을 통해서 뭔가 아, 막 진짜 이 묻지마 투자한다는 것은 내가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어떤 그 산길 속으로 그냥 어둠이 꽉 차 있는 곳으로 그냥 진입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, 어, 저희도 부동산을 하고 있지만 이 부동산이라는 것이 진짜 아주 뭔가 할 때는 아주 그냥 체계적으로 점검도 확실하게 해야 되고, 현장에는 무조건 발품 팔고 가셔야 됩니다. 그리고 주변 지역 부동산에는 기본적으로 한두 개 정도는, 아, 특히 토지 같은 경우는 더 들어가서 더 자세하게 파악을 해서 주변 지역에 어떤 개발이 이루어질 것인지, 아니면 지금 내가 관심을 가지는 번지수까지 알아서 그 번지수에 뭐가 어떤 것들이 아, 지금 앞으로 발전이 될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따져야 돼. 그러지 않고서 그냥 막 하는 거는 결국 내 주머니에 있는 돈 다 날리는 경우가 많더란 얘기죠. 이분 얼마나 지금, 어, 소갈이 하겠습니까? 이게 지금 집에 들어가도 집에 들어가는 게 아닐 겁니다. 결국은 집안에서도 굉장히 많은 분란이 일어날 수 있죠. 이게 적은 돈이 아니거든요. 자, 여러분들도 이 부동산이라는 거 너무 조금 안다고 너무 섣불리 뭔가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진짜 부동산은 조심을 해야 된다는 거 꼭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쳐볼까 하고요. 인터넷상에 부통연이라고 치면 아주 좋은 정보 계속 제가 업그레이드 시키고 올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들어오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설명을 좀 마쳐볼까 합니다.